안녕하세요, 제반입니다. 자, 파라노이악 가죠. 파라노이악. 오! 잠깐만, 스타트 눌렀어. 데이터 12. 호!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여기는 아! 안돼! 어, 폭스. 나 어디까지 왔는지 이제 기억났다. 예. 생각해보니까 끝났다고 해도 얘 아직 한참 남았는데, 아니 한참이 아니구나. 그래서 두 번만 따돌리면 이제, 예, 그 괴물 같은 녀석 끝나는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그래, 여기서 나가는 거야. 오! Fox. Oh God. 오오오오오오오. 야, 제발. 날 좀 그만 덮치냐, 어머나. 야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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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베. 신이. 다크나이. 예. 죽고 싶지 않아, 나는. 어어어. 죽었다. 예. 맨 기상창에 놀랐네. 아까 전에 그 소리 몇 번이나 들어왔는데 기상창? 예. 돼지인 줄 알았네요. 오! 하면서. 야, 잠깐만, 여긴 아니야! 오, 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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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 이게. 오, 뭐지? 오, 짱 놀랐네. 무슨 소리가, 예. 돼지 멱단 소리인데. Oh, God. 돼지 멱단 소리가 났어, 방금. <laughs> 와, 놀라. 노가다올링님 안녕하세요. 이런 돼지 멱단은 녀석이. 아, 잠깐만, 뭔가 있을 텐데. 어디 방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닌데. 숨을 데가 여기도 아니고. 어느 방이었지? 생각이 안 나. 예, 생각이 안 나. 숨는 게, 그래, 그 사이였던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어디였지? 이쪽 아랫방인가? 오, 오, 오! 와우, 레알 돼지 멱단 소리 좀 그만 내면 안 되겠니? 어! 야, 잠깐만, 잘못 들어왔어. Oh, God. 완전, 예, 대전네요. 보자. 아, 뭔가 있을 텐데. 방 좀 보고 갈까, 일단. 저기까지 나가면 좆되는 거니까 방 좀 확인해 봅시다. 분명히 어디 피하는 데가 있었단 말이야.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방이. 제발. 제발. 놀라 뒤질 것 같아. 예. 돼지 멱단 소리 내다니. 네, 예. 사시미로 뒤지는 거 같네요. 아, 그래, 여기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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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Run away. 아, 근데 저게 아닐 수도 있어, 어떻게 보면은. 이야!
やめてくれ! 本当にやめてくれ. 아, God. 그만둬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그 녀석이 얘 들어오진 않는데. 내가 얘 이런 뻔치 좀 그만뒀으면 좋겠네요. 그만 fucking 얘 ghost 같은 son of a bitch. 야, dang it. 열쇠 얻었네요. 아마 예 이게 마지막일 겁니다. 이제 예 컴퓨터 비번만 풀면은 끝나는데 컴퓨터 비번이 생각이 안 나네. 눈물 터지네요. 예, 마요네즈가 나올 것 같아 눈에서 지금. <laughs> 이제 컴퓨터 비번 풀기 전에 방문 따야겠죠? 딱 유일하게 한 곳 잠긴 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 방이었지 잠긴 데? 생각이 안 나네. 어허, 쉣. 여긴 아니고. 여긴 아니야. 나가! 여기서. 어디 방이 있었는데. 아, 여긴가. 여기다. 오케이, 예. 뚜루뚜뚜뚜뚜. 아! 아! 아무것도 안 보여. 예. 오케이. 후레쉬가 어디 있는지 알기 때문에 그쪽으로 바로 올라가죠. 여기다! 어! 오케이. 쿨. 찾았어. 오케이, 찾았네요. 후레쉬. 자, 이제 여기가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 괴물 이제 여기서 만나게 되면은 아마 예, 내가 알기로는 끝나는 걸로 기억하고 있어. 물론 예, 만나기 전에 뭐 하는 거겠지만 뭐 좋아요. 테디짱, 예, 테디짱. 먹도 다 치고. 아무것도 지실 거 없나 여기는. 뭐 얻는 느낌이 하나도 없는데. 2436. 어허, 컴퓨터다. 예, 컴퓨터다, 컴퓨터. 내려가면 안 되지. 자, 컴퓨터를 이제 입력을 하고. 컴퓨터방 어디였지? 2436이었죠? 컴퓨터 여기다. Come on. Superpower chatting. 뭐야 이게? 메모장.
아, 예. 뭐 했는지 보여주는 것 같은데 대략 애기인 것 같은데 느낌이. 애기네요. 네, 애기. 맞다. 또 보는 거야. 아, 오케이, 이건 아니지. 보자. 테레비! God damn it. 근데 이것보다 더 무서운 게임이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알기로는 뽕! 하고 얘 물건 쓰러지고 막 얘 폴터가이스트 현상이 막 샥 하고 일어나는 게임이 하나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 제목이. 오! 야, 이런 아침에 누가 오는 거야 대체? 누구요? 누구요 당신? 감히 여기가 어디로고? 아니 얘는 <laughs> Fucks. Bad ending을 보고 해피엔딩을 보지 아니면은 그냥 해피엔딩을 보지 아주 고민된다. 예. Bad ending이랑 해피엔딩이 있습니다. 예, 뭐 선빵은 bad ending이죠. 뭐지? 아니, 과연 이때부터 귀신에 씌었던 거군. 환상에 휩싸여서 집으로 돌아가는구나. Oh, fucking so scary 하네요. 와! Moonwalk 한 건가 방금? Oh god. 오케이, 뭐 좋아요. Fucking moonwalk 한 것 같은데 느낌이? 아, moonwalk. Yeah. 오케이. 좋아요. Bad ending부터 봅시다. Bad ending은 이제 그냥 얘 fucking so sad 그냥. 네. 뭐 얘 일본어라서 알아듣지도 못하지만 그래, 일본어 읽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게임 하는 게 아니야. 음악이 갑자기 심각해진 것 같은데? 뭔가 있는 거군. 어허. 뭐지? 왜 자꾸 뒤로 가지? 원래 얘 딴 쪽으로 가거든요? 앞쪽으로 가네. 호호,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원래는 얘 보면서 딴 쪽으로 가요. 예, 이쪽이 아니라. 무슨 버그 걸릴 것 같은.
오, 이게 은근히 더 그럴싸하네, 근데. 자, 이제 요 1번이 해피엔딩이고 2번이 bad ending입니다. 예. Bad ending. Bad ending. 뭐, 예. Bad ending은 그냥, 예. 자되는 거야. 아마 이제, 예, 바로 저녁이 될 거야. 아니? 누군가 나를 부르고 있어! 가라, 파워레인저! 철컥. 파워레인저. 엄마한테 아마 예, 사실을 얘기할 거야, 이제. 좆대. 예. 엄마한테 사실을 얘기했지만 결국 예, 엄마가 받아주지 않았군요. 나 같으면 예, 딸이 예, 엄청나게 예, 막 울면서 막 이 집에 더 이상 있고 싶지 않다고 하면 나 같으면 예, 그 귀신 보면은 아마 예, 뻑 하고 때리고 예, 아이실드에 fucking 예, 농구를 써가지고 팍 하고 머리 찍을 겁니다. 초고속으로. 예. 보자. My fucking 초고속으로 대가리 찍어버릴 거야. 예. 범인이 누구든 간에. 뭐 보죠. 이제 예, 이건 bad ending이기 때문에 세이브 안 하는 게 좋아요. 조땜이요. 예, 날라가요 그냥. 파이 푸 하고 퍽 하고 어! 함. What the fuck? 오케이, 뭐 좋아요. 아! 그 그림이 생각나는군. Oh God. 어디서 고드름 밟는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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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살아나는 건가 설마. Bad ending입니다. Bad하군. 이런 침대 같은 침대 엔딩. 눈물 난다. 예, 침대 엔딩이에요. 침대 엔딩이군. 침대 엔딩이야. 뉴스. 아, 일본 뉴스. Japanese news. Fuck that shit. 뭐, 예, 이게 bad ending이고 이제 해피엔딩 보면 되네요. 그래, 모든 게임은 해피엔딩 있어야 돼. So sad하다고. God damn it.
시작해봐. 만화나의 영화에서 자기가 얘 죽을 정도로 좋아하는 캐릭이 있어. 근데 얘 어떤 남자가 얘 그것도 얘 아주 사악한 남자가 얘 그녀를 농락하고 있다고 생각해봐요. 아마 얘 오덕들은 얘 총을 들 겁니다. 당장 얘 군대 가려고 할걸. 어떤 얘 영화 잘 보는 사람들은 얘 그거 보고 아마 얘 망할 얘 퍼킹 자기의 아이패드를 들고서 그 사람의 머리 아주 얘 뾰족한데 해가지고 팍! 머리 찍어버리겠지 그냥. 아주 멋질 것 같은데 그럼. 예, 뭐 그러진 않겠지만. <laughs> 이제 해피엔딩을 봅시다. 뭐 예, 해피엔딩이라고 해도 예, 결국 걔한테 쫓기긴 하는데 빼빼 예 방에 가서 예 아! 하면 돼요 그냥. 예. 그 마지막에 열었던 방에. 근데 또 봐야 된다니 이거 참 까까스럽구만. 까까스럽단께. 뭐 예. 또 이걸 봐야 한다니. 아따 이런 까까스러운. 보자. 엔딩이다! 제발 이제 딴 게임 좀 하자. 그렇게 나는 조르가 되었다. 같은. 그래 원래 이렇게 간다고. 근데 내가 얘 방금 전에 뒤로 꺾어가지고 그렇게 갔던 거지. 역시 얘 버그를 좀 발견하는 사람인가봐요. 어떻게 거기서 움직였는지 이해가 안 되네. 원래 이렇게 됐는데 아마 이제 한 발 더 뒤로 가겠지? 레알. 난 언제까지 망할 내 팔이 부러지도록 클릭을 해야 되는 거지? 제발. 야. 나는 이게 사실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bitch. 오케이, 이번 해피엔딩입니다. 어허, 내 목이야. 보자. 이제 해피엔딩을 보면은 모두 행복해지겠군요. 뭐, 얘 플레이하는 나는 행복하지 않지만 내용을 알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뭐, 좋아요.